하나 하나님 좀 비난이요. 일월 성신 천지신요 당사님 좀 발언이랑 음. 지금 여기 오신 분들 하늘에서 내리신 복 지금 당장 받으시고 명예 잡다 하는 분들 명주머니에 받으시고 돈이 적다 하는 분들 돈주머니 받으시고 복이 적다 하는 분들 복만 복 많이 받으시라고 필봉농악 양상세가 여러분들의 뜻을 모아 하나 하나님 좀 마련이요. 정제 하나님여 세계의 땅 생길 제국 태진한 범연자 세워요 돌고 돌아 이시 한양은 극시 상가산이 봉하고 봉황이 생겼구나. 봉황 불러 대걸지 어제 돌 앞에는 용치로다. 무영문 하각산에 각도 더국을 마련할 때 왕신의 창룡이여 통일발리 백호로다. 종남산 안산대고 가천관락산 화산이 비쳐 한강수 둘러싸니 연천이 무궁이라. 자이루 사월세계 남전은 무정으로당 해동이면 대한민국 각계각각 친과 여기 오신 여러분들 몽중살 없을 소냐 몽중살을 불고 가자.
봉중산의 직속살 살 불어서 거리살 왕 도중에 이별살이요 몽수나가 봉상살 봉상이면 거상살이요 거상 버섯의 달상이다. 자기사초 복신살 동네방네 불안살 이웃지간의 회살살이요 도정난내는 식물살 흙을 따라 토살이요 돌을 따라서 석살인데 산남복신살 죽은 나무는 동토살 산행골은 산신살 들로래는 게 들로살이다. 산에 올라 산신살 들노래는 들로살 물로 대대니 용왕살이요 막간바다 연안살 앞마당에 대룡살 지목마르는 용성살 안방삼 저녁 저녁에 벽화살 내외지가 공방살 인기난지는 산신살 일생사로 힘으로 다 금일정 소개를 바쳐 원각의 성령을 하지요 건국어명 여러분들 만사가 백일이요 백사가 여의하고 마음과 뜻과 정성대로 소원성취 바랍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